아, 근육통이 너무 심해. 팔이 너무 아파. 근육통 없애는 방법 뭐가 있지? 스트레칭 이런 거 하면 좀 괜찮... 아! 더 운동을 한다고? 근육통을 없앤다는 거 자체가 살짝 이론이 안 맞긴 하다. 근육통은 근육이 찢어진 건데 내부에서 뭐 후시딘을 바를 수는 없잖아. 마사지방 가면 풀어준다고요? 야, 마사지방 요즘 얼마예요? 그 나쁜 용도의 그 마사지방 말고 진짜 그냥 마사지만 해주는 데 있잖아. 아, 오만 원? 삼오팔이라고? 서비스는 삼오팔이 기본이에요. 아, 닥쳐. 가서 서비스를 왜 받아? 제가 해드릴까요? 일이면 되는데 필요 없어요. 서비스가 뭐 어때서요? 말 그대로 서비스면 좋은 거 아닌가요? 제가 무슨 뭐 바보 멍청이로 합니까? 그게 그게 아니잖아. 태호님은 저희한테 서비스 뭐 없냐고요? 별로 주지도 않으면서 어? 유튜브 시청료 싸게들이 어디서 조회수 일당 삼 원 나온 애들이 무슨 뭐 서비스를 말해. 앞으로 김태호 유튜브 보지 말죠. 아, 너 꺼져. What the man. 그브용이야. 그브용이야.
내가 길을 알아.
입맛대로 고르는 모르는데 왜 템 안 까냐고요? 제 맘인데요. 이 다시 일에 그브가 네 장이면 생기는 일. 그브 영화야! 이성 찍었으니까 모르 까야지. 씨발 좆같은 거만 나오네. 내가 이래서 모르 안 깐다고 했잖아. 운으로 게임하는 게 아니라. 이분 지금 오티형이야 따라하는 거냐고요? 따라하는 거면 뭐 어쩔 건데요? 그브형이야! 정손 박으면 되는 거를 개찡찡대네. 닥쳐. 모루 지금 까는 거는 덱 돌릴 수도 있으니까 그브 붙고 까는 건가요? 아니죠. 그브를 붙여야지 모루를 까서 완템을 만들고 그때부터 이제 이긴다. 어, 반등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제가 한 거예요. 말하는 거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고? 누구를 지적하기 전에 자기 자신부터 돌아보라고요. 예? 예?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소리가 있어요. 뭔 말인지 알아요? 그거요! 태호님은 병 시읒인가요? 아니 벼라고요. 병 시읒이 아니라 벼라고. 벼. 그브 왜 이렇게 잘 나오냐고? 나도 모르겠는데? 야, 이 다시 육에 그브가 여섯 장이야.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 정도로 잘 나오는 거면? 아, 돌았나봐 게임이. 야, 돈도 잘 뽑아. 게다가 오 연패야. 존나 깔끔하죠? 그리고 상대 동특 개겹쳤죠? 그러면 자르반 많이 쓸 텐데 그게 조금 안 꼽긴 하네. 실렘 reroll 하라고요? 감사합니다. 좋은 조언이 되었어요. 육 연패까지 안 아프게 맞는 법. 아, 뜨르르, 아, 아, 뜨르르, 아, 뜨르르, 아. 뭐죠? 돈이 너무 많아. 관계에다가 돈돈이야. 전투 있어야 되는데? 태호야, 도서관 봉사 중인데 자꾸 일 시킨다 개빡치게. 그럼 봉사를 나가지를 마. 안 나가면 되잖아 봉사를. 김태호 라이브 본다고 안 한다고 했다고? 왜 그랬어? 왜 나한테 책임 전가해? 마지막 주사위 못 떴나요? 저도 못 봤어요. 못 떴겠지? 게임 잘못 만들어가지고. 우리나라는 봉사 안 하면 졸업 안 시켜준다고? 그 봉사 시간이 필수야? 그 봉사라는 게 필수로 들어가야 돼요? 아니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좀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 이게 애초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봉사라는 것은 이게 자기가 맘대로 하는 거잖아. 무슨 뭐 임산 배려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게 왜 강제로 들어가? 강제성이 들어가면 안 되지 않아 그거는? 나는 없는데 졸업했다고? 그니까 그냥 본인 스펙이 딸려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런 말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본인이 공부 개척 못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나 고등학교 때 봉사 안 했는데? 경쟁하는데 살짝 불합리해서.
근데 피 육십이면 굉장히 많거든? 딱 삼성 찍으면서 그때부터 가는 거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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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티버 미친 새끼 존나 잘하네.
도전이라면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어우, 잘 또. 그리고 선사가 겹쳤으니까 아펠은 그냥 들고만 있고요. 애니로 치감을 싸는 게 좀 좋지? 사실상 지금 치감이 없으니까. 선사가 많으니까 그냥 아펠 쓰라고? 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 아! 천사 모드라며. 천사가 다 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천사도 싫은 건 싫다고 얘기할 줄 알아야 돼. 어떻게 맨날 좋다고만 해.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지 천사인 거야. 그렇게 애새끼 땡깡 다 들어주면 그게 천사야?
덤벼봐.
그브형이야.
좀 간지러울걸.
어, 그브형 삼성이야. 팔 렙을 자동으로 밀어주는 그런 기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다야가 너무 천 싸라 그런 데는 이유가 있잖아요. 뭐 이게 뭐 재밌다고 한 드립이에요? 애니 이성, 세나 삼성 템 누구 주나요? 애니 이성이 별로 안 좋아요. 세나 삼성이 더 좋습니다. 제가 큰 꾸러미를 먹은 이유는 저는 모르기 때문이죠. 템 깔끔하고요. 거학 왜 안 주냐고? 거학보다는 쇼진이야. 이게 왜냐면 나중에 무대를 만들고 그 다음에 뭐 크라켄이나 다른 게 생기면 쇼진이 범용성이 더 높아요, 거학보다. 왜냐면 애니한테 전달이 가능하기 때문이야. 근데 아펠이 두 장이네? 아, 거학이 나왔겠다. 인정이요. 거학이 맞았어요. 저도 나름대로 생각이 있었는데 틀렸어요. 애니 탱강 보는 거죠. 맞으면 뽀뽀해주세요. 그거 맞는데 틀린 판단이었어요. 챔보가 아끼고 자르반에 쓰는 거 별로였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별로예요. 황소 부대는 이기면 돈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그브 삼성을 빨리 찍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해요. 챕터 일, 일 번 그브 삼성을 찍는다. 이 번 애니를 든다. 이십삼 번 나머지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와, 돈이 복사가 되잖아요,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하는 게 개멋있다. 한 발 빼러 갈. 그 죄송한데 저를 용도로 빼지 마시고요. 에? 챌린저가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고 진짜 친절하고 착한 듯 얼굴과 성격은 비례하는 건가? 그렇게 빨아준다고 해서 제가 뭐 햄버거 안 줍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제가 화는 내지만 뭔가를 물어볼 때 나만큼 근거 있게 잘 설명해주는 사람이 없긴 하죠. 솔직히 말하면.
아, 뭐 죽든가.
내가 설명 제일 잘해주는 것 같은데? 맞아요. 설명 잘해주셔요. 그니깐요. 솔직히 내가 설명 제일 잘해주지 않냐? 챌린저 중에서?
귀찮은 그림자가
얼굴은요, 형. 얼굴은 제가 넘사죠. 뭘 비벼요. 설명 <laughs> 잘해주면 뭐해. 존나 거만한데.
빛이
또 우리 친구 말 이쁘게 하네?
이걸 어쩌나.
어?
하나, 둘.
야, 이거 돼지 돈. 이거 돈 될걸? 아직 일만이라서 그렇다고? 십만 넘어가면 우리 쳐다도 안 본다고? 아, 또 말을 그렇게 해, 얘들아. 그거 아니지. 근데 조금 이제 커트라인이 생기겠지. 좀 돈을 써야 된다거나.
싸움 잘못 걸.
아, 돈 된다니까. 불에 가서 자크 이성 붙으면 자크 쓰냐고요? 이성 붙으면 쓰죠. 야, 어떤 덱을 하든 자크 이성이 나오면 자크를 써요. 연운! 장갑, 연운, 크라켄, 인피? 그렇지. 인피, 구인수, 구인수. 에이디 원딜템은 범용성이 높으니까. 그게 애니 이성이 더 세니까. 애니 구인수가 진짜 좋거든. 이게 구인수가 리워크가 된 다음에 되게 좋아졌어. 다 나왔는데 오늘 방송 왜 이렇게 일찍 켰어? 저 원래 네 시에 켜요. 왜 이렇게 일찍 킨 게 아니라 원래 이 시간에 켜요.
슬슬 재밌어.
하나 둘 셋 야?
신념을 잃.
애니 귀여워. 아니 이게 뭐 한 장도 안 나와? 나 이십사 원 썼는데? 야, 이십사 원 쓰고 애니 한 장은 이거 너무 붓같은데? 전에 일곱 시에 키고 그랬잖아. 내가요? 그랬었나? 빵이야! 오, 러브샷! 근데 이거 얘는 순방 확정이다. 구 레벨 베이가는 존나 세. reroll deck 중에 가장 센 게 구 레벨 베이가야. 아, 근데 뭐가 안 나오는데?
이쪽이야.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아니 야 무슨 뭐야, 오십 원 썼는데 자르반 한 장, 아니 자르반, 아니 아니 학살자 한 명 있는데 빈집이잖아. 태호 방송만 보다가 오랜만에 하니까 맞방들이 너무 쉽더라. 아, 살짝 그런 감이 있지. 아니 근데 이거 빈집이자. 아니 와, 이거 정신 나가겠네 진짜로. 태호야, 내가 자르반 기물락 걸어서 잘했지 너 최근. 애니 쇼진보다 구인수가 낫나요? 아니 쌍구인수라서 그래요. 애니한테 쇼진을 줘버리면. 그러니까 마나 수급은 쇼진이랑 공속은 고변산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하변산이 돼버려서 그래. 그럼 효율이 안 나와. 진짜 돌겠네 이거. 제가 쇼츠에서 어떤 챌린저님이 애니 구인수 스킬 모션 빨라져서 좋다고 하던데 역시 좋네요. 그 반만 알아들으셨는데 원래는 애니의 그 스킬 모션이 길어가지고 안 좋았었는데 이제 구인수가 평타당이 아니라 초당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좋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쪽이야. 이쪽이야. 하나, 둘, 셋.
<laughs> 네. 개 주작이네. 아니, 자르반이 안 나고 그냥 기무룬이 다 애니한테 들어갔네?
야, 근데 이거 나도 당황스럽다. 이거는 <laughs> 이거는 진짜 안 나오는 이유가 있었네. 자르반 여태까지 안 나오는 이유가 있었어. 다 뜻이 있었다 이 말이여. 어? 핵 쓰면 좋냐고? 아니 핵 안 썼어. 실력이야. 왜 이거 핵이라고 생각해? 못하는 범부들이나 생각하는 그런 발상 아니야? 못하는 애들이나 뭐 핵이나 쓴다고 막 그러지. 어? 잘하는 사람들은 어? 이거 다 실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아펠 견제하라고? 아펠 왜 견제해? 얘 죽였는데? 왜 견제해야 되는데? 챌린저가 애니 삼성을 한 턴 만에 찍는 법 쇼츠 올라올 예정. <laughs> 아씨. 아 근데 이거 좀 당황스럽긴 하네. 이거 확률상 말이 되는 건가? 근데 여태까지 안 나왔잖아. 아까 오십 원 땅에 버렸잖아요. 오십 원에 센 한 장 찾았잖아. 그러니까 이거 나올만 한 거지. 이게 카르마 개념으로 야, 안 풀렸으니까 이제 잘 풀린다. 살짝 이런 느낌이 있는 거죠 사실. 제가 운이 좋은 게 아니라 운이 안 좋았기 때문에 좋아진 거예요. 애니 삼성인데 배치를 왜 보냐고? 아니 뭐 배치는 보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뭐 가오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 배치 보면. 아니 손해보는 게 아니잖아요. 미안한데. 배치 보면 안 돼? 누가 뭐 때려 배치 보면? 오늘 밖에 나가지 말라고? 아니 밖에 나갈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지? 상대가 불쌍하다고? 고아원 선생 원장님도 아니고 이거 어? 이거 뭐 상대 불쌍하다고 배치 안 보고 그래야 돼? 난 그건 아니라고 보는데? 고아 비하가 아니라 아, 아 미안합니다. 그 보육원이라고 제가 정정할게요. 이 상대 불쌍하다고 봐주면 안 돼요. 봐봐, 질 수도 있어 이거. 봐봐, 나 이거 죽은 거 봐. 근데 애니 삼성은 티버가 전부긴 해. 티버가 핵심이긴 하지. 살짝 요런 느낌으로 황금황소 해주시면 됩니다. 내 방에 에어컨 달라고 하는데 에어컨 얼마 하냐? 에어컨을 하면 그것도 해야 되잖아. 그 실외기도 같이 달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에어컨의 살짝 구동 형식이 차가운 바람을 내보냈는데 더운 바람은 밖으로 보내야 되잖아요. 그쵸? 실외기가 없으면 물을 갈아줘야 된다고? 야, 그러면 그건 좀 싸? 독일에서 만들었대. 초강력 독일에서 만드는 거래. 평생 에이에스에다가 초절전 냉풍이래. 아, 이런 친구들이 이제 물 넣고 하는 거야? 안에 물을 넣고 이제 그걸로 냉각 그 기능을 해주는 거지. 맞지? 틀면 물 나온다고? 물이 왜 나와? 씨발 뭐 스프링클러냐? 안 샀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수면에 방해될 정도로의 소음이 아니래요. 맞지? 이렇게 물 넣는 거네. 냉풍기네, 냉풍기. 에어컨이 아니라. 맞지? 소리가 시끄럽다는데 방송에 지장 올 것 같다고? 멀리 두면 되지 않을까? 그냥 선풍기로 하라고? 선풍기는 소음이 너무 심해. 나 선풍기 지금 못 들어요. 바람 소리 다 들어가. 날개 없는 선풍기를 사라고? 아니 바람 때문에 이게 소음이 들어간다니까. 등신 빡대가리 새끼야. 팬 돌아가는 소리 때문에 그러겠냐. 바람 때문에 안 된다고. 말넘심이라고? 아 미안합니다. 무풍으로 가자고? 야 무풍이 선풍기가 아니잖아 그러면. 그게 에어컨이잖아 씨. 바람 안 부는 선풍기가 그게 선풍기예요? 무풍 선풍기 검색하라고? 아 진짜 그런 게 있어? 실존해? 실존 인물이야? 무풍 선풍기라는 게 이게 이거 어? 실존해? 말이 안 되지 않아 그거는? 유풍이 더 좋다고요? 재미없어요. 그딴 게 없잖아. 맞지? 없는 게 맞지? 아니 무풍 선풍기라는 건 나 태어나서 처음 듣는데? 선풍기인데 바람이 없어. 그게 선풍이냐고. 바람풍이 아니에요? 있다고?
아, 지랄. 아니 이거 뭔데 그러면 이거. 아니 그니까 봐봐. 아니 근데 이게 바람이 <laughs> 그럼 이거 어떻게 시원해지는 건데? 시원해지는 용도가 뭔데? 어떻게 시원해지는 건데 이게? 바람이 나오잖아. 야, 바람이 나오면 선풍기잖아. 맞지? 공기가 시원해진다고? 아니 그게 냉풍기랑 뭐가 다르... 아이 씨발. 아니 그러니까 냉풍기라는 게 있잖아요 이 세상에. 소리가 상대적으로 작다고. 아 그니까 내 말이 그거예요. 최대 출력으로 안 하면 마이크에 안 들릴 것 같다고? 기계의 소음 때문에 이게 들리는 게 아니라 바람 소리가 아니라 바람이 마이크한테 들어가면서 막, 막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뭐 무풍 선풍기인가 그거 어? 그딴 거는 이제 제가 고려를 안 할 생각이고요. 냉풍기로 살려고. 그러니까 애초에 내가 바람을 맞아버리면 그냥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내가 바람을 맞으면 안 돼. 선풍기를 사고 마이크를 좋은 걸로 교체하라고? 아니 여러분들, 아니 마이크가 좋아도 바람이 들어가잖아요. 뭐 좋은 거면 그럼 바람 안 들어갑니까? 제가 알아서 해볼게요 여러분들. 고마워요. 의견 고마워요. 마이크 설정 손보면 해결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그럼 중폭을 줄여야 돼. 내 목소리가 작아져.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어. 무풍 마이크 검색하라고? 무풍 마이크가 어딨어? 아, 쇼핑은 가능하고 내 버거는 왜 안 주냐고? 아, 그거 내가 알아서 주겠지. 좀 기다려 임마. 내가 뭐 쿠팡도 아니고 그거 하루 만에 바로 배달해줘야 되냐? 그 햄버거 안 보내주면 굶어요? 방송한 거 후회 안 하냐고? 너는 채팅 보면 후회해. 너는 채팅 꼬라지 보면 후회 존나 해. 오늘 존나 표독하다고요? 아, 근데 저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표독하지 않으려고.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해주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답니다. 막 무풍 선풍기 막 이런 거 막 채팅 보잖아? 감정에 쏠려가지고 나 화낼 것 같네? 원래 더우면 예민해진다고요? 아니 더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죠? 저 공감해주려고 안 해도 돼요. 더워서 그런 게 아니야. 너는 채팅 보면 열불이 나니까 그래요. 실제로 있긴 하자. 아니 무풍 마이크가 어딨냐고 새끼야. 아 실제로 어디 있는데. 야 니가 갖고 와봐. 근데 에어컨 그냥 타공으로 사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타공이란 거 자체가 벽을 뚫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천사 모드 아니냐고요? 대천사 미카엘도 무풍 마이크가 없다고 해요. 이 세상에. 무풍 에어컨은 있잖아. 무풍 에어컨도 없어. 없을 무잖아. 벽 뚫는 거는 살짝 그런데? 집이 제게 아니라 가지고 그건 살짝 골라야 할 것 같은데? 에어컨에 바람이 안 나면 아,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laughs> 아니 진짜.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래. 아 나 진짜 내가 알던 세상이랑 달라. 에어잖아. 그치? 에어잖아 에어. 아니 뭐 컴퓨터도 아니고 에어잖아요 에어. 그럼 바람 아니에요? 아, 아 에어가 바람이 아니라 그거구나. 아 공기구나. 아 미안합니다. 에어는 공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 나 병신인가. 어 에어는 공기입니다 여러분들. 능지 수준이라고? 너 최근 내 말대로라면 윈드컨이 돼야 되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배웠어요. 얘 왜 안 만나냐? 내가 얘 개터는데? 얘 출장 육십 스택이라는데? 야 이 필드를 어떻게 출장 육십이야? 아, windmill 맞을래가 아니라, 아 미안합니다. 내가 미포 뭐냐고 사기친다고? 아니 칠 렙이잖아. 여기도 미포 뽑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여긴 초가스도 있는데? 아 나 어이가 없네. 얘가 출장 육십칠 스택이라는 게 일 코 이 성이 좋냐고 사 코 일 성이 좋냐고? 사 코 일 성이 좋아요.
현장 연구 중이라고.
이거는 제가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제가 칠 렙이지만 인정할게요. 제가 이거 인정할게요. 여러분들 뭐 화가 많이 났으니까. 체리라서 실력이 다르긴 하네. 오로라는 뭐냐 태호야 진짜 우승이다. 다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이죠. 아 이거 불미스럽네.
이렇게 하고 스테락 줍시다. 스테락은 공격력 사십 퍼센트가 있어서 주검이 피해 증폭 제외하면 오십오 퍼센트인가 그럴 거야. 그러면 크게 차이가 없어요 사실. 칠 레벨 오로라 두 장 해명 좀 해달라고요? 아니 이 두 장이 그 두 장이 아닐 텐데. 그리고 이거 전투 이동할 때 이키 광클하면 팔립니다. 꿀팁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출전 있냐? 출전 깼냐고? 아니 못 깼어. 근데 저거 어차피 사 스테이지에 한 번 깰 거야. 애들 약한 애들 있어가지고. 예, yeah, 오로라 두 장 찌리지? 족버그 아니냐고? 뭐가 족버그야? 오로라로 파는 거 족버그 아니냐고요? 스킬이지 스킬. 스킬인데요? 다이나모가 좋은 게 상대 앞라인이 단단해도 딜라인부터 죽이는 거라서 그게 굉장히 좋아요. 진짜 무슨 뭐 초가스 뭐 이런 애들 말고 레오나 사성도 내가 이긴 적 있어. 다이나모 value로. 그게 되게 좋아. 아, 스카너를 판 거였음. 태호 시청자 농락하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농락한 적이 없고요. <laughs> 그 혼자 멋대로 착각하신 거예요. 제가 뭐 어? 그게 한 거 아니에요. 살살 좀 하라고? 되게 편안하게 게임하고 있는데. 자크 이성 먼저 뽑는 사람이 이겨. 오로라 이성도 좀 중요하긴 한데 다이나모가 많아서. 근데 오로라는 경쟁률이 너무 빡세가지고 사실상 못 만들고.
이 세상은 산산이 부서지지.
뭐야 이거. 오로라 이성이 두 명이라고? 아 씨발. 진짜로? 아 근데 너무 안 나왔지 뭐가.
난 항상 먼저 써지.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아 야 왜 이렇게 뭐가. 에? 아 야 지랄. 이거 땅에 돈 버리기. 너도 두 장 있잖아. 아니 난 두 장이 아니잖아요. 야 그냥 뭐 아무것도 안 나왔어. 나 그냥 오십 원 버렸어. 불의 상점 맞아 이거? 어 나 어이가 없네 이거. 왜 이러냐 게임이. 나까지 아홉 장. 야 오로라 아홉 장 팔렸어. 아 나 오로라 이성은 경쟁률이 빡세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뭐 레넥톤 자크 뭐 이런 거 하나도 안 나온 게 조금 석이 좀 많이 나가요. 코브코도 안 나왔고. 근데 내가 이거 바닥을 계속 쳐야 되는 게 그렇게 안 하면 선점을 다 당하니까 일단 자크를 뽑아야 돼. 자크 이성 먼저 뽑아야 돼. 얘가 자크 뽑았어. 오코 얼굴이 그냥 안 보인다고? 그니까 지금 나 그래가지고 속상해. 너무하잖아. 내가 증강을 오지게 잘 먹긴 했는데 그래서 내가 오 스테이지가 지금 이기는 거거든요? 삼 연승이 가능한 거야. 내가 이거 너무 잘 먹었기 때문에 증강을. 근데 억울해. 증강 잘 먹은 거는 증강 잘 먹은 거고 이건 내 실력이고 솔직히 말하면 초반에 연승하고 돈 많이 번 거는. 근데 돈이 이렇게 없어버리면 나는 행복할 수가 없어.
아! 증폭했으면 삼이라 삼성이라고? <laughs> 만말. 얘가 좀 죽어야 되는데. 삼성 판테온.
넌 내 세계 아니야.
아, 나 이거 존나 서럽네. 자크 이성이 붙긴 했다. 아, 다행이다. 이거는 진짜 다행이다. 야부쿠도 나와야 되고. 아, 야부쿠 여섯 장. 야, 야부쿠 다 뺏겼네. 어, 어떡하지?
인생은 짧고 굵게.
아이 씨발. 이 돌려도 의미가 있나 이게? 아, 좀 뒤졌으면 좋겠다 그냥. 아니 얘, 야, 얘는 full value인데 나는 왜? 아, 씨. 야, 진짜 구 렙에 한 백오십 원 돌린 것 같은데 자크 이성밖에 안 나왔어. 좀 억울하죠? 얘 죽으면 얘가 죽어야 되는데. 근데 내가 얘를 못 이겨. 얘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얘를 못 이겨. 십 갔겠다고? 아, 근데 십 가도 애초에 안 돼. 십 가도 다 팔려가지고 이게 십을 가냐 못 가냐의 문제가 아니야. 그냥 다 팔린 게 문제야. 개조체는 아직 복사가 안 됐네요. 할만하지 않나 이러면? 얘가 죽어야 돼 얘가. 근데 십 렙 동급이라서 얘도 좀 많이 어려워요 사실. 못 이기네. 젤리 젤리! 안 되지? 죽었다. 아, 이 손동 좋트이네. 아. 그래도 뭐 달라지는 건 크게 없네. 오로라 이성이 중요한데. 다이나모 덱인데 오로라 이성이 아직 육 다시 오까지 안 찍혔어. 야, 미친 거 아니야 가렌?
진영을 무너뜨려라!
야, 돌았냐 이거. 배치가 살짝 아쉽긴 한데 이게 비에고 안 죽어? 잡았지.
넌 내 세계 아니야.
죽어봐 일단은. 상대 자크 이성 찍는 순간 많이 힘들어져 게임이. 일단 배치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상대가 가렌을 중배로 때린다는 가정하에 그래야지 가렌이 그 부메랑을 나한테 못 날리거든?
어서 끝내자고.
이 등 개나이스라고? 아니 난 욕심이 많아.
이렇게 해야지 상대방이 궁을 오른쪽에다가 날리거든요? 가렌 궁이? 그러니까 미포가 잘리는 구도가 이제 안 일어나. 첫 궁이 안 맞으니까. 그나마 확률 싸움인데 씨발. 아 가렌, 아 소드마스터 미친 새끼 이거 너프 좀 시켜! <laughs>